식재료나 음식을 오래 두고 먹기 위해 냉동실에 얼려 보관하곤 하죠. 하지만 처음과 같은 맛을 기대하긴 힘든데요. 오늘은 냉동식품을 처음처럼 맛있게 해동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따라해봐요. 요리, 조리. 1. 냉동 고기. 차가운 물 4컵, 뜨거운 물 1컵을 섞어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만들어주세요. 여기에 설탕 30g을 넣고 냉동 고기를 담가 10분만 기다리면 돼요. 고기의 부드러운 식감을 살리고 육즙을 보호할 수 있어요. 2. 냉동 생선. 넓은 볼에 미지근한 물과 소금 30g, 식초 25ml를 넣어주세요. 여기에 10분 정도 냉동 생선을 담그면 생선을 원래대로 탱탱하게 해동할 수 있어요. 3. 냉동 만두. 찜기에 쪄야 촉촉하고 맛있는 냉동 만두를 전자레인지로 해동해도 찜기 못지않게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. 내열 용기에 냉동 만두를 넣고 만두가 잠길 정도만 물을 부어주세요. 이 상태로 5분을 둔 후 물을 모두 버리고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려주면 된답니다.